<laughs> 아, 말씀 너무 재밌게 하신다. <laughs>
어머, 어머.
패션의 완성!
완성!
안녕하세요. 저희는 쏭자매, 저는 서희고요.
오늘 일일 피디 세희예요.
여러분, 저희 하객룩 편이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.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감사드립니다, 여러분.
<laughs> 그래서 오늘은 그 하객룩 편에 이어서 많은 분들께서 요청해 주셨던 직장인 룩북 일주일 편을 저희가 만들어 봤어요. 근데 또 겨울하면 코트잖아요.
코트죠.
코트로 이제 어떻게 일주일 코디할 수 있을까요? 하는 댓글을 받기 때문에 오늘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럼 패션의 완성!
완성! 어, 팀장님.
좋은 아침! <laughs> 아, 월요일 정말 좋다.
팀장님. 어, 월요일인데 아침부터
커리어우먼은 월요일을 타지 않는다고. 우리에겐 커피가 있잖아.
아무것도 없는데.
<laughs> 내가 보낸 그 메일 봤나?
아, 아니, 월요일인데 아침부터 이렇게 일을 주말에 보내시면 곤란해요, 팀장님.
미안하네. 뭔가 되게 능력도 있고 뭔가 스타일리시하고 다들 이렇게 뭐 후배들이랑도 되게 잘 지내지만 뭔가 되게 쿨한 척하고 싶은 그런 느낌 있잖아.
아, 약간 눈치 없는 팀장님 같은데?
<laughs> 이제 월요일이니까 이제 중요한 미팅이 많잖아. 신뢰감을 주는 그런 또 그레이 톤의 tone on tone에다가 또 블루 컬러로 세련됨을 좀 넣어봤어.
예쁘네. 멋스럽다, 아주.
일 잘할 것 같은 느낌이지.
어, 일 잘할 것 같은데 약간 내 상사는 아니었으면 좋겠어.
왜? 어떤 느낌인데? 되게
좀 약간 깐깐해 보이네? 에너지만 밝고 약간 주변 사람들 귀 쪽쪽 빨아먹는 팀장님.
이게 약간 그, 그거, 그거 빙그레 장면이라 그러나? 세희씨, 이것 좀 해줄 수 있지?
<laughs> 아니요.
왜? 못하겠어?
해드려야죠.
내가 해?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.
아니요.
옷 설명을 좀 하자면 이거는 이제 텐먼스의 살짝 이제 오버핏 그레이 코트이고 이게 사이즈가 되게 크기 때문에 막 자켓 같은 거 껴입어도 되게 입기 좋아. 이 그레이 컬러랑 어, 이 블루 톤의 조화를 되게 좋아해.
어, 색감 너무 예쁘다.
되게 신뢰감 있으면서도 세련된 그런 느낌이야. 그리고 이제 블루는 쇼핑템으로 보여줬는데 되게 톡톡한 소재여서 이제 구김이 잘 가지 않고 포인트 주기 되게 좋은 컬러야.
근데 다리가 왜 이렇게 길어?
아, 이거 내가 사실 입고 나갈 때면 사람들이 정말 물어봐.
<gasps>
내가 키가 백육십사지만 한 백칠십 같아 보이는 그런 느낌.
어,
얘는 예전에 그 클래식한 아이템 셀린느 제품이에요.
어, 예쁘다.
딱 세련돼 보이는 그런 느낌이죠?
어, 진짜 예쁘다.
근데 신발은 내가 자라에서 샀는데 나는 이런 기본템 앵클 부츠 같은 경우에는 자라에서 깔별로 사도 난 좋은 것 같아.
신발은요? <gasps> 어머! 어머, 되게 신기하네? 그 굽이? <gasps> 너무 불편해 보인다.
아니, 이거 되게 편한데?
내가 송서이다 이런 또 카리스마 느낌을 주게 입어봤어. 이 룩은 완전 연봉 협상 가는 그런 룩. 칼각으로 떨어져.
어머.
그리고 허리는 살짝 들어가서 또 이제 기장감도 너무 길지 않게. 그래서 얘는 딱 직장인의 가장 중요한 날 입으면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.
목을 꽉 졸랐네?
꽉 졸랐어. 왜냐면 나 오늘 네고를 하지 않겠다.
아,
난 지금 떨리지만 떨고 있지 않다.
자네 얼마 정도 생각하고 있나?
두 배 정도는 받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만 혹시 제 성과 리서치 보셨나요?
어머,
근데 리서치 맞나?
몰라.
얘는 이제 아보아보의 double breast 코트이고요. 이 허리 라인 들어가는 게 되게 세련돼 보이죠? 되게 체형이 여리여리하고 좀 멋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.
그러네. 되게 귀티 있어 보고 약간, 어, 이미 돈 많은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.
그치? 진짜 딱 세련돼 보이는 그런 느낌이지? 그치? 난 원래 태어날 때부터 캐시미어 코트를 입고 나왔다.
근데, 어, 근데 부모님 돈 안 받고 내가 자수성가해서,
그치? 엄마 아빠가 돈 준다 그래. 엄마 아빠 스탑! 됐어. 나 이 정도 능력 있어요. 이런 느낌이지. 그래서 이 옷을 입으면 되게 자신감이 생기는 그런 아이템입니다. 저는 다음 일정 가볼게요. 좋은 아침이에요.
어머, 팀장님 어디 가세요, 오늘?
<laughs> 아, 오늘 사실 제가 오 년 만에 소개팅이 들어왔거든요.
어머나.
소개팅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. 소개팅에서 애프터 받는 방법 첫 번째, 일단 리액션을 많이 해야 돼요. 그리고 두 번째, 고급지고 우아한 그런 분위기를 많이 풍기고 올게요.
리액션 어떤 식으로 하는 거야?
뭐 많이 웃어주는 거지. <laughs> 아, 말씀 너무 재밌게 하신다. <laughs>
어머, 혹시 소개팅 해보셨나요?
자, 룩 설명할게요.
어머나.
고급스럽고 우아해 보이는 그 컬러가 바로 카멜이란 말이야. 로브 스타일로 약간 이렇게 흐르듯이 약간 떨어져 있잖아.
어,
그러니까 뭔가 좀 차분해 보이고 부담스럽지 않지.
어.
이럴 때 또 이렇게 손등을 이렇게 삐딱하게 덮어줘서 아, 되게 춥네요. <laughs> 계속 웃어, 소개팅을.
아, 계속 웃는 거 맞아?
잊지 마세요. 어, 맞아.
어머.
그래서 이제 이너도 보시면 제가 이제 이 크림 컬러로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같이 입어봤어요. 그래서 오픈해도 괜찮고, 그리고 이렇게 클로징해서 이렇게 로브 스타일 벨트로 같이 이렇게 딱 연출해도 허리 되게 얇아 보이지? 응.
음, 진짜 부담 없이 뭔가 그 분위기.
그치? 그치. 분위기 미녀.
음.
네?
어?
부르셨어요?
근데 혹시 약간 심하려 오신 거 아니죠?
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요, 명품 코스메틱 브이아이피 쇼에 초대받아서 이제 셀럽으로 참가하게 됐어요. <laughs> 참, 셀럽이라는 말도 낯간지럽다. <laughs> 아, 뭐, 이런 데 갔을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이렇게 어색한 티를 내면 안 돼요. 되게 자연스럽게.
어.
그리고 사진 찍힐 때도 약간 들뜨면 안 돼.
음.
되게 자연스럽게 그냥 이곳의 공기가 되게 편안한 것처럼 그렇게 우아하게.
어떻게?
뭐 예를 들어
하나, 둘, 셋. 찰칵. <laughs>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찰칵.
자, 저 오늘 의상 코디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아보아보에 이제 아까 연봉 협상하러 갈 때도 입었는데 역시 또 이제 격식 있는 자리에서도 아보아보 블랙코트를 선택했어요. 살짝 이제 어깨에 걸친 이런 느낌으로 여유 있는 느낌으로 브이아이피 나는 뭐 어색하지 않아. 그냥 밥 먹듯이 오는 곳이지? 이런 느낌. 이 원피스는 굉장히 좀 드레시한 이런 느낌. 페이우의 제품을 입어봤습니다.
결혼식 입으신 분 같은데?
좋은 아침입니다.
너무 상큼해.
<laughs> 약간 어떤 사람이냐면 항상 이 사람이 있으면 되게 그 주변이 기분 좋아지고 신입인데 일도 잘하고 신입인데 안 촌스러워. 신입인데 옷도 잘 입어.
아, 그런 신입이 어딨어, 솔직히.
있어.
어디?
만약에 아우 서희 씨는 왜 이렇게 일도 잘하고 서희 씨 보면 기분도 좋아져. 이번 달 이렇게 실적 오른 거 다 서희 탓이야. 막 약간 이러잖아. 그러면 아 아니에요. 팀장님 탓, 과장님 탓, 대리님 탓.
어머.
약간 이런 느낌.
와.
<laughs> 그리고 이제 또 이게 또 컬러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살짝 이제 연보라색 핑크로 이렇게 또 포인트를 줘서 어
대박이다. 그 니트랑 이거랑 깔, 같은 브랜드인 거야?
그건 아니야.
근데 어쩜 이렇게 같은 색상을 딱 찾았을까?
그니까 그냥 내가 이렇게 요즘에 이렇게 또 글러브랑 같이 반팔 니트랑 이렇게 같이 세트 세트로 입는 게 또 요즘 되게 이뻐 보이더라고.
예쁘다.
그치? 와이드 숄더로 되어 있고 아워글라스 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허리도 좀 얇아 보이고 전체적으로 핏이 되게 예쁘죠?
너무 사랑스러운데?
감사합니다.
어머. 아,
<laughs> 어, 세희야 왔어.
아, 네, 서희님.
어, 오랜만에 본다.
아, 제가 그 남자랑 연락하는데 요즘 연락이 너무 뜸하잖아요.
어, 어, 어. 그래, 너네들 그 남자 고민 있을 때마다 나 찾아오는 거 괜찮아. 언제든 들어줄 수 있다, 선배는.
아니, 근데 선배님은 그 남자 잘 돼가고 있어요?
어. 아니, 그, 그런 걸 물어보지 말고. 자, 이런 느낌이야. 그 후배들을 만났을 때 뭔가 좀 멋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. 그냥 옷도 그냥 사실 그 소개팅 룩이랑 이너가 똑같거든요. 그 이제 코트만 바뀌었고 이제 컬러도 비슷한 톤의 그 베이지 카멜 톤이잖아요.
오,
근데 얘는 제가 이제 어깨가 완전 와이드 숄더로 완전 이렇게 탁 살아있죠. 그래서 자신감 있는 느낌, 그리고 트렌디한 이런 느낌까지.
음. 약간 터프해 보여.
좀 약간 카리스마가 있어 보이지? 아까는 막, 네, 준혁씨 이런 느낌이라면 세희야, 너 그게 고민이니?
어어.
해결해줄게. 이런 느낌.
아, 약간 일자로 이게 탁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게 아주.
그치? 이 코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던스트 제품이에요. 제가 던스트를 이 코트도 샀었거든요. 이 코트를 먼저 샀었어요.
아, 이게 같은 제품인 건가요?
음. 근데 이제 컬러가 일단 좀 다르고 얘는 조금 부드러운 느낌이라면 얘는 이렇게 부클 소재가 이렇게 있어.
오,
요즘 또 hairy한 스타일이 또 유행이잖아.
오,
그러니까 나는 이런 또 트렌드를 갖고 가는 그런 여자이다. 이런 느낌을 한번 입어봤어요.
예쁘다.
짜란!
귀여워.
일요일은 사실 이런 우리들도 좀 쉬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정말 이지랑 딱 산책시키는 룩이에요, 이게. 이렇게 보면 그냥 딱 sweat 셋업. 거기에다가 이렇게 어그. 아, 그리고 이 어그가 진짜 좋은 게 이게 밴딩이 있기 때문에 좀 오래 걸어도 이게 벗겨지지 않아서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이지랑 커플룩.
음. 약간 지금 이지가 세 마리가 있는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이 셋업에다가 그냥 이런 던스트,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코트를 그냥 이렇게 툭 입잖아요. 그럼 은근히 이것도 괜찮아요. 그냥 꾸안꾸 느낌으로 바라클라바까지 이렇게 딱 하면 그냥 우리 동네에서 내가 제일 힙한 이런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죠. 이지야! 하나, 둘, 셋, 쭉!
어.
이렇게 해서 미스 송의 일주일 코디 룩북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여러분들은 어떤 룩을 제일 많이 입는지, 어떤 코디 제일 많이 즐겨 입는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. 바이!
바이.